네, 안녕하세요. 코인 날씨 읽어드린 여자 코인캐스터 신지아입니다. 자, 오늘 같이 함께 이야기 나눌 코인 바로 바운드리스 코인이고요. 자, 그리고 현재 9월 29일 월요일 5시 32분 막 지나가고 있는 시점인데, 자, 일단 오늘이 우리 바운드리스 홀더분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또 중요한 날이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좀 애매한 시간에 또 퇴근까지 미뤄두고 방송을 좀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우리 바운드리스 상장 당일 이후로 그냥 계속해서 눌리고만 있어요. 자, 그러면서 저점을 계속 내리고 요 며칠 이르러서는 옆으로 기어가는 이런 구간들이 나와주고 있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이거 뭐 이제 그냥 포기하고 지금이라도 털고 나가야 되는 거 아닌가, 어디까지 빠지나 이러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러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건데, 자, 그러시면 제가 장담하는데 진짜로 5일도 안 돼서 엄청나게 진짜 후회를 하시게 될 겁니다. 제가 이번에 해외 컨퍼런스에서 입수한 이 세력들의 매집 스케줄에 따르면, 자, 앞으로 딱 5일 정도 안에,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개미털기가 2회 정도 나온 뒤에 그 뒤로 딱 이 5일 안에 차트에 이렇게 위아래 꼬리가 길게 달린 장대 양봉이 하나 나와주게 될 건데, 자, 이 꼬리 달린 장대 양봉이 바로 단기 폭등의 첫 번째 신호탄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 매집의 신호탄 정말 좋은 얘기죠. 그러니까 이거 자체는 굉장히 좋은 소식이기는 하지만 이게 지금 장기 투자를 목적으로 진행하는 매집이 아니라 단기적인 퍼포먼스를 위한 매집이라는 점, 자, 요거 자체는 여러분들이 진짜 정말 정말 조심을 좀 하셔야겠습니다. 그러니까 왜냐면 이 단기적인 퍼포먼스가 목적이라는 말이 결국 뭐예요? 그러니까 이 세력들 입장에서도 이 바운드리스라는 종목 자체를 길게 가져갈 생각은 전혀 없다라는 말이 되겠죠. 자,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개인들을 꼬시고 자연스럽게 또 물량들을 털어내면서 다시 한번 이 반짝반등의 구간을 통해서 이 개인들의 자금을 또다시 한번 싹 다 쓸어갈 것이다. 자, 이 뜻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이런 세력 매집 일정도 모르신 상태로 그냥 무지성으로 이걸 들고 가시게 되면, 자, 이렇게 세력들의 탈출로 인해서 추세가 꺾여지는 부분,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한 요쯤에서 요런 고점쯤에서 더 갈 줄 알고 추가 매수를 하게 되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고점에 들어가시는 분들, 제가 장담하는데 무조건 나옵니다. 그것도 엄청나게 많이 나오실 거예요. 근데 사실 타점 자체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꺾이는 부분에서 여기 고점에서 이렇게 잡아 들어가시게 되면 어떤 불상사가 있느냐, 이때 이 꺾이는 추세에서는 여러분들 팔지도 못해요. 그러면 그냥 지금까지랑 똑같이 흘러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번에도 세력들한테 당해서, 그러니까 이번에도 이 세력들한테 당해서 또 손실을 보는 이 한 명의 개미 역할에서 절대 절대로 못 벗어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꼭 스케줄 확인하셔서 이런 피해자가 아니라 이제는 승리자가 되는 이런 매매를 여러분들이 다들 좀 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빠르게 제가 차트 한번 훑어보고 현재 지금 소수만 알고 있는 이 세력 일정들 제가 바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자, 근데 여기서 나는 뭐 차트고 나발이고 그냥 빠르게 이 반등 일정만 좀 알고 싶다. 자, 그러시는 분들은요, 여기 영상 제목 밑에 보시면 댓글창이 보이실 거예요. 그거 한번 눌러보시면 제가 이렇게 매 영상마다 이렇게 무료 정보 받기 링크를 고정 댓글로 달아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 번거롭게 하나하나 뭐 입력하고 이런 거 없이 그냥 바로 좀 문의 보내실 수 있도록 연결시켜둔 링크니까, 자, 요거 누르셔서 바운드라고 요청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처럼 누가 봐도 이런 식으로 세력들이 올렸다가 던졌다가 이렇게 장난질을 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는 이 세력들 일정들만 여러분들이 진짜 따박따박 체크를 하셔도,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을 드리죠. 뭐라고 말씀을 드려요? 거의 답안지다. 그러니까 답을 아는 상태로 시험장에 시험 치러 가는 거나 마찬가지다. 이렇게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번 주도 우리 구독자분들 다들 좀 편안하게 돈 벌어가실 수 있도록, 자, 또 오늘 최선을 다해서 또 서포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바운드리스 일단 차트 먼저 훑어보고 넘어가 보도록 할 건데, 근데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자리, 특히나 지금 시장에서는 이 차트로만 접근하는 거 거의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부분들만 딱딱 짚고 바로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바운드리스를 보게 되면, 자, 지금 현재 822원까지 내려와 있는 중이에요. 급등 후에 급락을 바로 보여주면서 이 뒤로 이 하락 추세 패널 안에서 박스권 정체 구간을 현재 지나고 있는 중인데, 자, 최근 들어서 이 4시간 봉상으로 살짝쿵 반등을 시도하기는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중장기 하락 추세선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중이죠. 지금 1시간 봉으로 봤을 때도, 자, 이평선 보시면 지금 단평들이 캔들 부근에서 밀집을 하게 되면서 방향성을 다시 한번 찾아나갈 준비를 하고는 있지만 아직까지는 이 추세 전환의 신호를 보기에는 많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21선이 지금 여기서 단기적으로 지지 역할을 해줄 수는 있겠지만 위에서 지금 장평들이 좀 강력한 저항 역할로 캔들을 눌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격적인 추세 전환까지는 추가적인 매집세가 어느 정도는 필요하겠다라는 소리고, 만약에 이 단기선이 요 장평을 뚫고 위로 말아 올리게 되면 골든 크로스 시도가 나오면서 본격 반등 가능성, 자, 요거는 충분히 열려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게다가 지금 밴드폭이 점점 이제 전체적으로 점점 좁아지고 있다라는 걸 봤을 때도 이 변동성 자체가, 그러니까 상장 직후로 급락을 해오던 이 변동성 자체가 축소 국면에 지금 접어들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 수축 후에는 반드시 위든 아래든 방향성 돌파가 100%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단기 급등이 됐건 단기 급락이 됐건 모멘텀은 확실하게 좀 보여주게 될 것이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자, 지금 현재 자리, 단기 박스권 정체, 자, 그리고 방향성을 대기하는 자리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900원 돌파가 나와주게 되면, 그러니까 요 자리에서 여기 딱 걸리는 자리에서 돌파가 나와주면서 거래량이 붙어주게 된다라고 한다면 단기적으로는 이 1050원대 구간, 요 1100원대 구간까지, 여기까지는 충분히 수월하게 올려줄 수 있겠지만, 만약에 이제 거래량 실린 매도세가 여기에서 지금 한 차례 터진다라고 한다면 요 780원 이탈이 나올 시에는 그 밑으로도 추가 조정 가능성이 열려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1차 목표가 1,050원 잡아두시고 2차 목표가 1,300원까지 체크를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솔직하게 좀 말씀을 드려서 이 종목이 지금 825원이에요. 825원. 근데 여기서 예를 들어서 1,050원까지 간다라고 해봤자 대략 얼마예요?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면 한 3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수익률이. 근데 사실 우리가 이거 먹자고 코인하는 거 아니란 말이죠. 게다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하락 추세를 타고 가고 있는 종목인데 우리가 이걸 기다리면서 이걸 장기 보유를 한다? 차라리 털고 나가지 이걸 기다릴 이유가 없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바운드리스가 이 1차 목표가 1,050원, 자, 요거를 뛰어넘고 최종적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그러니까 이게 지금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건데, 자, 근데 이 바운드리스 저는 정말 거짓말 하나 안 보태고 50%를 뛰어넘어서 100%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지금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왜냐면 제가 영상 초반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자, 앞으로 얼마? 딱 5일, 이 5일 안쪽으로 차트에 이렇게 위아래 꼬리가 길게 달린 장대 양봉이 하나 나와주게 될 건데, 자, 지금은 이 바운드리스 보시면 어때요? 이 시장에서 점점 관심 속에서 잊혀져 가고 있어요. 자, 그렇지만 이때가 되면 다시 한번 이 바운드리스에게 이 외부 시장 참여자들의 관심이 쏠리기 시작하게 되면서 이 관심도 자체가 어느 정도 이렇게 올라갔다 싶어졌을 때, 자, 바로 이때 이 세력들이 등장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때 거래량을 빵 하고 뚫어주면서 이 바운드리스 아주 순간이지만 크게 올라가는 폭등 구간이 나와주게 될 거예요. 자, 그렇지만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유의하셔야 되는 부분은 이게 지금 딱 봐도 그냥 자연스러운 상승은 아니죠. 그러니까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인위적인 단기 폭등 자리예요. 자, 그러다 보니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거를 정말 대응을 확실하게 하신다. 자, 그러면 순간적으로 엄청난 수익을 또 보실 수가 있겠지만 반대로 이 대응을 진짜 애매하게 하신다. 자, 그러면 순간적으로 엄청난 손실까지도 보실 수 있는, 그러니까 굉장히 무서운 자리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딱 양날의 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진짜 무지성 매매가 아니라 그냥 들고 가는 게 아니라 이 세력 스케줄 확인하시는 거, 자, 요거는 진짜 정말 정말 이번에는 필수로 가져가시는 부분이고, 이 세력들의 스케줄 아래 제 개인 번호로 바운드라고 요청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 별도의 비용 청구 없이 우리 이 바운드리스 이 내부 세력들의 매집 스케줄, 자, 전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뭐 사실 제가 이런 정보들을 뭐 갖다가 뭐 이렇게 또 무료로 알려드리고 이러고 있다 라고 해서 이런 내용들이 진짜 뭐 별거 아닌 줄 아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또 더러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정말 솔직하게 정말 툭 까놓고 말씀을 드리면 이런 내용들은요, 저처럼 코인으로 밥 먹고 사는 사람 아닌 이상 절대로 알아낼 수가 없는 그런 정보입니다. 제가 장담 하나 할게요. 다른 데서는 절대로 어디 가서도 구경도 못 하실 거예요. 근데 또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는데도 불구하고 또 아직 저를 잘 모르시는 분들 또 이제 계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거 진짜 잠깐만 보여드리면, 자, 이게 바로 세력들끼리 주고받았던 대외비 협업 제안서입니다. 그러니까 뭐 이제 어떤 세력들끼리 주고받았는지 요거까지는 제가 공개적으로 밝힐 수는 없습니다.
자, 그치만 이렇게 이름만 대면 모두가 알고 있는 그런 세력입니다. 그래서 내용인 즉슨 이 지금 바운드리스의 가격 지금 많이 빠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특정 가격 유동성 확보를 위한 비공식 협조 요청이고, 지금 이 바운드리스의 오더 북 깊이가 불안정하니까 이 오더 북 깊이를 좀 안정적으로 유지를 해달라, 요 내용입니다. 근데 사실 이 오더 북이라는 게 뭐예요? 호가죠, 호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부르는 가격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건데, 자, 어떤 종목이 있어요. 여기 매도가 지금 횡보하는 동안에 막 쌓여 있어요. 팔 사람만 있고. 자, 그러다가 어느 순간부터 매수가 갑자기 쭉 걸리기 시작하면서 이 물량들을 갑작스레 씹어 삼키면서 가격이 어떻게 돼요? 쭉 하고 끌어올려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 부르는 가격대들을 지들끼리 인위적으로 좀 주거니 받거니 해서 가격을 어떻게 하겠다? 끌어올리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 얼마에 어떤 센스를 잡고 얼마까지 끌어올릴지, 또 어떤 타이밍에 빠져나올지, 매도를 할지, 이것까지 지금 상세하게 좀 적혀 있는데, 사실 이 코인 시장에 한해서는요, 이런 세력 스케줄들이 진짜 정말로 ATM과 같은 그런 정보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세력 스케줄들만 확실하게 알고 있다. 자, 그럼 그냥 은행 가서 ATM에서 돈 뽑는 것처럼 이 시장을 ATM 삼아서 돈 뽑아 가시는 거다. 제가 늘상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래서 저도 그냥 여기 적혀있는 수량, 가격, 뭐 날짜들 전부 그냥 시원하게 언급을 드리고 싶지만, 이게 지금 대형 세력들의 은닉 작업인 만큼 제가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따로 요청 주신, 그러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바운드라고 요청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별도의 비용 청구 없이 요거 그냥 그대로 보내드리도록 할 건데, 근데 이제 여기서 의심 많으신 분들, 뭐 이제 이거저거 따지다가 남들 이렇게 돈 벌어가는 거 아무것도 못하시고 이렇게 두 눈만 뜨고 구경하시는 분들 진짜 굉장히 많이 계세요. 근데 그런 분들도 이번에는 요청 남기셔서 요거 내용 확인이라도 좀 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내용 확인하는데 한 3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한 2분, 3분. 근데 내 돈 수백만 원, 수천만 원 이걸 지키냐 마느냐가 딱 요 한 끗 차이에서 발생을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일절 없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절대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 다만 이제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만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아래 제 개인 연락처, 자, 문의하기 819-9624, 자, 이쪽으로 바운드리스라고 요청 주시면 이 바운드리스 관련해서 제가 알고 있는 모든 정보들 그대로 전부 다 좀 투명하게 가감없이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지금 이 바운드 외에도 그냥 딱 보시면 시장 자체가 그렇게 안정적이지 않아요, 여러분. 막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등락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근데 이제 보통 이럴 때 이 코인 시장에 대한 관심 자체가 많이들 좀 사라지시더라고요. 덮어놓고 지나가시고. 근데 정말 이때가 여러분들이 정말 놓치면 안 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럴 때나마 여러분들이 손실도 복구를 하시고 또 수익을 보시고 이런 것들이 가능한 거지, 정말 장 빠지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이때는 여러분들이 손 쓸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자, 코인 시장 슈퍼사이클 얼마죠?
4년이에요, 4년. 그러니까 진짜 쭉 빠지면 이때까지 여러분들이 이 4년 동안 여러분들 돈을 묶어놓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지금처럼 그래도 뭐 10% 20%씩이나마 가는 종목들이 좀 나와줄 때 요때 여러분들이 최대한 많은 것들을 챙겨 가셔라. 요때 여러분들이 최대한 많은 것들을 미리미리 챙겨 두셔야 되는 거고, 또 제가 이 부분도 같이 또 하나하나 직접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100% 무료로 정보 드리고 있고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 무료방에서 이렇게 하루에 한두 개씩 단타 종목 그리고 타점까지 같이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잠깐 보시게 되면 오전에 여러분들 출근 시간 맞춰서 오늘의 종목 10시 15분에 AWE 말씀을 드렸고요. 75.7원 매수가까지 같이 잡아드렸죠. 그래서 잠깐 차트를 보게 됐을 때 10시 15분부터 5시 40분까지 자, 정확하게 18.61% 상승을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1,000만 원씩만 들어가도 출근 시간 잠깐 시간 내서 180만 원 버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단타라고 해서 수익률이 좀 작다라고 느끼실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 100만 원 기준으로 매일 5%씩 수익 보면 한 달 기준 수익금이 원금의 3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종목 대응하면서 이런 식으로 좀 사이드로 굴려 나가는 거죠. 그리고 따로 문자 주신 분들께도 급등 코인 추천드리면서 수익 챙겨드렸어요. 6월 17일에 체인링크 보내드리면서 109% 정도 수익 구간 잡아드렸고, 7월 14일에도 에테나 460원 저점 구간 잡아드렸죠. 다들 아실만한 이 멘틀도 제가 정확하게 8월 2일날 매수가 960원 잡아드리면서 140% 이상 수익 구간 챙겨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단타가 귀찮으면 이렇게라도 수익을 좀 챙기셔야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런 50% 이상 가는 코인이 시장에서 나와 줄 때 잘 먹어야 이런 거 한두 개만 잘 드셔도 버틸 여유가 생기거든요. 자, 그래서 하루 10% 단타 그리고 50% 이상 급등할 히든 코인 정보 제가 구독자분들에 대한 보답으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 8129-9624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입니다, 여러분.